안녕하세요, 안목촌놈입니다. 안목촌놈이 안목에 잘 안 나타납니다. 그죠? 네. 뒤에가 안목. 우와, 파도! 우와, 갑자기 파도가 확 올라와서 오, 발이 닿을 뻔했습니다. 겨울인데 오늘 그래도 따뜻한 편인 것 같아요. 오늘 대설이라고 하는데, 절기상 대설이라고 하는데 한번 바닷가 나왔습니다. 네, 뒤쪽으로 바다가 넘실넘실, 파도가 조금 높은 편이고, 이쪽으로 북쪽 방향으로 해서 새로 생기는 신라 모노그램 호텔도 보이고, 그 다음에 그 호텔도 보이고, 해안가로 해가지고 호텔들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. 저기 쪽은 주문진, 이쪽 방향이 주문진입니다. 주문진이고, 주문진의 호텔들도 있고, 해안가로 호텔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어요. 또 저쪽 안목 방향도, 네, 강릉항의 안목항이라고도 하고 강릉항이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. 이쪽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바닷바람 좋은 것 같아요. 행복하세요.